장기 투자 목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매도 가능 증권에 관련자는 다음과 같다. 그리고 시장성 있는 주식, 결국 시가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매도 가능 증권의 기말 평가에 대한 회계 처리를 하시오. 이렇게 했죠. 우리 전년도 취득 수량이 100주입니다. 전년도 결산일 시가가 45,000원이죠. 근데 취득원가 5만 원이죠. 결국 5,000원 하락했었죠. 그래서 5,000원 곱하기 100주니까 얼마? 50만 원에 대한 평가 손실이 있겠죠. 근데 이 중에 우리 30주를 매도를 했답니다. 기중에. 그래서 결산일 시가는 지금 올랐어요. 결국 몇 주가 남았습니까? 70주가 남았죠. 결국 45,000에서 53,000원이 되는 거죠. 요게 매도 가능 증권 증가액이 되는 거예요. 결국 우리 매도 가능 증가액은 70주 곱하기 53,000원 결산일 시가죠. 그래서 전년도 시가 결국 8,000원 곱하기 50주니까 56만 원에 대한 차변의 매도 가능 증권을 증가시키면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손실 있는 것을 제거해야겠죠. 70주에 대해서 제거하시면 되는 겁니다. 왜? 30주는 매도돼 갖고 우리 이미 제거됐기 때문에. 따라서 70주 곱하기 5만 원에서 얼마? 45,000원. 그렇죠? 얼마 하락한 겁니까? 5,000원 곱하기 우리 70주니까 35만 원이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손실에 남아있다 이겁니다. 결국 이젠 우리는 분개는 쉽게 할 수가 있어요. 차변에 매도 가능 증권 56만 원 해갖고 증가됐죠. 그리고 대변에 제거되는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손실 어딥니까? 대변에 나타나는 거죠. 얼마? 35만 원. 이렇게 이것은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손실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리고 얼마가 빕니까? 21만 원이 비죠. 따라서 우리 대변에 매도 가능 증권 평가이익 21만 원 이렇게 회계 처리하시면 되는 겁니다.